행정관 이하 전 직원과 배우자, 직계가족의 토지거래 내역을 전수조사한 결과 대통령 비서실과 국가안보실 관계자 중 공적 지위 또는 정보를 이용한 거래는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한편 대통령 경호처는 직원 본인과 직계존비속 삼천사백오십팔 명에 대해 별도로 자체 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조사 결과 직원 일 명이 이천십칠 년 구월경 엘에이치에 근무하는 형의 배우자 등 가족과 공동으로 삼 기 신도시 지역의 토지 사백십삼 평방미터를 매입한 사실이 발견되었습니다. 경호처는 이천이 년부터 근무한 해당 직원을 지난 십육 일 사실관계가 확인된 즉시 대기발령 조치했고, 명확한 사실관계 확인과 위법성 판단을 위해서 정부합동특별수사본부에 관련 자료를 전달할 예정입니다. 세 건의 의심 사례가 있어서 심층 조사한 결과 공적 정보를 이용한 투기로는 판단되지 않았지만 한 점의 의혹도 없어야 하기 때문에 그 내용을 상세히 공개하고 정부합동특별수사본부에 관련 사안을 수사 참고 자료로 전달하기로 했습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입직한 환경정리 담당 기능직원은 이천팔 년 오월, 이천십팔 년 오월 신도시 인근 지역에 구입한 실거주 빌라 외에 배우자 명의로 이천십팔 년 유월 아파트 한 채를 더 구입해서 임대했습니다. 해당 주택들은 사업지구 일 점 오 킬로미터 밖에 있는 각각 일억 오천만 원 미만의 소형주택이고, 또 본인이 해당 지역에 이천칠 년부터 십사 년째 거주 중이지만 의혹이 없도록 관련 사실을 공개합니다. 이천십구 년 십이월 정부 부처에서 파견돼서 근무 중인 행정요원의 모친은 이천십삼 년 십이월경 신도시 지역 인근 토지 백십일 평방미터를 매수, 매수했습니다. 아, 이 사안은 개발 계획이 공람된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 오 년 이전에 구입한 것이어서 조사 대상이 아닙니다만 의혹이 없도록 공개합니다.
이천십구 년 십이월 군에서 파견돼서 근무 중인 행정관의 부친이 이천구 년 신도시 사업지구 내에 토지 구백십팔 평방미터를 구입했습니다. 역시 개발계획이 공람된 이천십구 년 오월부터 십 년 이전에 매수했고 또 직접 영농 중인 토지이지만 유일하게 사업지구 내에 속한 토지거래여서 내용을 공개합니다.